장민호 결혼식에서 모든 사람들의 질문에 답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기념 행사가 아니라 그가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모두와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기도 했다. 이날 행복한 분위기와 로맨틱한 순간들 속에서 장민호는 하객들과 팬들 그리고 언론의 다양한 질문에 직접 답하며 진솔한 소통을 이어갔다. 결혼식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그는 친구, 동료, 그리고 팬들로부터 수많은 질문을 받았다. 모두가 궁금했던 것은 그와 신부 금잔디의 사랑 이야기, 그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 그리고 이 특별한 날에 대한 그의 감정이었다. 장민호는 어떤 질문도 피하지 않고 유쾌하고 솔직하게 답하며 결혼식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고 친근하게 만들었다. 가장 먼저 나온 질문 중 하나는 정식으로 남편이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였다. 이에 장민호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오랫동안 마음의 준비를 해왔지만 막상 이 순간이 오니 감격스럽다고 답했다. 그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 드디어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찾다라고 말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연애 과정에 대해 궁금해했다. 장민호에게 금잔디 씨가 결혼을 결심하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주어졌다. 이에 그는 감동적인 답변을 남겼다. 수많은 순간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었다. 내가 바쁘거나 힘들 때도 그녀는 항상 내 곁에서 응원해주고 들어주었다. 그게 가장 소중한 점이다. 결혼 후 계획에 대한 질문도 많았다. 신혼여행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장민호는 환하게 웃으며 특별한 여행을 계획하고 있지만 프라이버시를 위해 장소는 비밀이다. 하지만 좋은 추억을 남겨서 팬들에게도 나중에 공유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 하객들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 또한 장난기 가득한 질문을 던졌다. 한 절친한 동료가 설거지와 집안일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나요? 라고 묻자 장민호는 웃으며 최대한 노력할 거지만 아내와 잘 협상해 나눠서 하도록 하겠다라고 재치있게 답했다. 이 답변에 하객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큰 박수를 보냈다. 결혼식 내내 장민호는 자신의 성실하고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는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책임감 있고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남편이 될 것임을 증명했다. 그의 솔직하고 진심 어린 답변은 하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결혼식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그의 행복한 표정과 진솔한 이야기들은 사랑과 결혼이 단순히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전하는 아름다운 순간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나누는 시간이었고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감동적인 순간이었다.